예수님을 따랐다.
보인다, 영준아.
여기다 이제 요리 올려 먹을 거. 이 여자는 그 많은 죄를 용서받았다. 그래서 큰 사랑을 드러낸 것이다. 오늘의 필사시 팬케이크를 반죽해요. 할 수만 있다면 세상도 뒤집어 보고 싶어요. 뒤집어!
코로나랑 어몽어스다.
근데 왜 코로나랑 어몽어스야?
그냥요.
그냥. 자, 말도 한번 해볼래?
아니요?
이미 들어갔어. 오, 청자 샤프 물통 예쁘겠다. 이게 무슨 내용이야?
네, 폭력이와 사람들이라는.
공기가 무서운데.
우리 쌤 아니야?
아빠 뒤로 빨리 가봐. 아빠가
네.
그동안 느꼈던 거. 내가 물건이 많음으로써 느꼈던 그런.
뿌리가 엄청 나왔잖아.
그니까 엄마 목소리 나와도 돼? 안 되지?
뭐 상관없어. 요런 거 찍 이렇게.
와, 얘 왜 이렇게 많이 나왔어?
이렇게 사용 생명의 신비야, 신비.
신비다. 우리 엄마표 맛있는 갈비즙.
한 요만큼만 되게.
조금만 넣으라고?
응. 요만큼만 올라오게 놓으면 돼.
나를 따라라. 그러자 마태오는 일어나 예수님을 따랐다. 꽃이 저보다 예쁘거든 오늘 밤은 꽃과 함께 주무세요.
세요. 진짜 신기하다. 아, 얘 좀 불쌍한데?
오, 얼굴은 절대 보여주지.
난 아침이라는 생각.
아빠는 일요일이면 언제나 소파에 누워 꼼짝을 안 하십니다.
아니, 목소리 나와도 돼요?
네.
아, 그래?
네.
옛날에 안 된다며.
아, 이젠 돼요. <laughs>
자, 설명하세요. 이유.
여러분, 이거는 우리 5학년 1반의 선생님입니다.
왜 오이로 만들었죠?
네, 닮으셨지 않습니까? 오이로 만든 건 아닙니다.
그 뭡니까?
보십시오. 이렇게
선생님 얼굴을 접어?
하면은 마스크로 변신합니다.
아니, 선생님 얼굴을 접냐고.
어때요? 이제 오이 같지 않죠? 이건 그리고 접니다. 이게 누군지는 모르실 겁니다. 그러니까 빼요.
배고파서 간식 먹어요. 만두 맛있겠죠? 우. 맛있게 먹겠습니다. 냠. 진짜 맛있었습니다. 끝.
수업할 수 있어서, 일상을 즐길 수 있어서, 사랑할 수 있는 힘이 있어서 감사합니다.
네, 혹시 쓴 친구 중에서 발표할 친구 있으면 손을 들어주세요.
저는 이거 그 학습 공책 그리고 바른 백두산보다 큰지 한번 쌓아보고 싶고 그 마음의 보석은 그 정성이에요. 왜냐면 정성을 알았어요.
아, 그렇지. 지극정성이란 말이 진짜 이런 데 쓰는 말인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모두를 위한 건 코로나 소멸이고요.
네. 아, 지금 있는 배우라는 꿈을 이루고 싶다. 오, 이렇게 선언할수록 이룰 확률이 더 높아지겠죠? 고맙습니다.
두 번째 저를 위한 건 이쪽에 곰마가 다이아몬드 버튼을 받을 수 있게.
저를 위한 거는 1,000명이라도 찍을 수 있으면 좋겠어요. 조회수 많이랑. 그럼 수익 들어오거든요.
아, 수익 받으려고?
네. 1억 명은 넘었으면 좋겠네요.
자, 뒤를 DJ 설명하세요. 오! 깜짝이야. 웃을 게 아니야, 이게 뭐 정글 탐험하는 것 같아. 와, 대박이다, 진짜. 거미줄? 보이나? 거미줄 안 보이네. 어, 보인다. 오, 대박이야. 얘는 무슨 꽃일까?
분수학.
진짜?
얘는 아닌데 얘가 분수하고.
그치. 얘는 더. 와, 여름, 가을, 겨울, 아이고.
엄마가 지금 빵에 넣고 계세요.
그냥 요리를 많이 시켜주셨어요.
아, 오, 잘 만들었다.
김치 어떻게 했는데요?
뭐야? 그거 똥이야?
와, 맛있겠다.
선생님, 솜사탕 해 먹어도 돼요?
친구들이 플레이팅을 잘하네.
보인다고 영준아.
우와.
치킨까지 챙겨왔어요.
야, 이것은 무엇인가요?
필통이에요.
필통이요? 어디다 쓰는 거죠?
이거요?
열어주세요.
연필 넣는 거예요.
우와, 필통이었습니다. 끝. 신발 아닙니다.
갑자기 책이 팔려서 이렇게 포장을 해보았습니다. 택배 싸러 갑니다. 끝.
저요? 이거 그냥 종이접기에서 붙였어요, 머리에다.
와, 종이접기는 어디서 배우셨나요?
종이접기요? 종이접기 책에서요.
잘 자라줘서 고맙습니다. 1, 2, 3, 끝. 됐어, 끝났어. 진짜 예쁘다.
아니요, 뭐.
자연 탐구 생활하는 것 같아.
모르던데?
아는 것만.
보라꽃이에요, 보라꽃.
네, 보라꽃이라고 합니다. 끝. 노다지 잡기입니다. 불빛이 보이게 잘 나가네요. <laughs> 자, 반대로 불빛 있는 것만 누를 수 있어요. 우와.
갑자기
얘 떨어지는 거 아니야?
얘를 이렇게 접으면
요런 첫 번째 꽃, 그 다음에 두 번째 꽃. 끝. 신기하죠?
오늘은 불닭볶음면하고 떡만둣국 해먹으려고 2개 사왔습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떡만둣국, 불닭볶음면. 생일 기념으로 구매했던 택배가 도착했어요. 언박싱 좀 해보겠습니다. 조시 너무 예뻐요. 여기다 이제 요리 올려 먹을 겁니다. 행복한 생일이 될 것 같네요. 끝. 안녕.
저의 기록이 여러분에게 기쁨이 되었을까요? 저의 다른 일상을 보고 싶으시다면 이 영상을 봐주세요.